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윤서입니다. 오늘은 사성무기 공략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대부분의 유저들이 오성무기보다는 사성무기를 많이 쓰시고 계실 텐데요. 오늘 윤서가 한번 파헤쳐보겠습니다. 사성무기를 얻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뽑기에서 획득하는 방법과 무기를 제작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기를 제작하는 방법은 마을의 군디르를 찾아간 뒤 모루를 사용한다는 버튼을 누르면 사성무기를 제작할 수 있는 창에 진입할 수 있게 되네요. 다만 제작 재료를 얻는 미궁의 레벨 제한이 높게 걸려있기 때문에 플레이 초중반에는 이용할 수 없게 되어 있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사성무기에 대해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볼 무기는 대형 활입니다. 대형 활에 속한 기사는 엘리아르와 샤르카, 아르도르가 있습니다. 처음 볼 무기는 충만의 활입니다. 사성 무기는 오성 무기와는 다르게 추가 속성이 하나만 붙는데 충만의 활은 치명타 확률 증가가 붙어있네요. 재련 시에는 스킬로 적 타격 시 스태미나와 강공격 피해량이 증가하는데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십오 초나 걸려 효율성에는 의문이 드는 아이템입니다. 추가로 제작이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다음 무기는 아벨린의 활입니다. 속성에는 치명타 피해 증가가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적 타격 시 공격력의 일정 퍼센트만큼 피속성 범위 피해를 주고 오 초간 치명타 확률이 증가하는 옵션인데 엘리아르에게 딱 맞는 옵션이네요. 거기에 치명타 확률이 증가해 다른 기사들도 쓸만한 옵션 같습니다. 세 번째 활은 터지는 단말마입니다. 속성에는 공격력이 붙어있고 아르도르 전용 무기네요. 재련 시에는 강공격 및 스킬로 타격 시 불속성 피해량이 증가해 아르도르에게 딱 맞는 무기 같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엘리아르와 사르카는 아벨린의 활이 일 티어이고 없을 시 충만의 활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르도르는 터지는 단말마가 가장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소형활입니다. 소형활을 사용하는 기사는 양코 하나입니다. 처음 무기는 사냥꾼의 활입니다. 옵션에는 치명타 피해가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적 타격 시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형활의 공격 속도가 워낙 빠른 편이라 공격 속도 증가의 효과가 더욱 증폭될 것 같네요. 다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어 이 부분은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제작이 가능한 무기입니다. 다음 무기는 기계장치활입니다. 양코의 전용 무기이고 옵션에는 스킬 쿨 타임 감소가 있습니다. 재련 시에는 소환체를 소환했을 때 소환체의 공격력이 증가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지만 소환체의 공격력이 애초에 좋지 않은 것을 생각하면 큰 효과를 받을 수 있을지는 의문이네요. 세 번째 활은 악단의 활입니다. 옵션으로는 도피해 증가가 있고 재련 시에는 적 처치 시 베다의 기운과 스태미나를 회복시켜주는 능력이 있네요. 현재로서는 사용할 일이 없을 듯합니다. 자, 최종적으로 양코에게 가장 괜찮은 활은 사냥꾼의 활이 좋아 보이고 두 번째로는 기계장치 활이 좋아 보이네요. 다음은 완두 수정구입니다. 완두 수정구를 사용하는 기사는 카페키와 루시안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왕관의 무게입니다. 베다의 기운 소모량을 줄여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고 재련 시에는 생명력 회복 시 디버프들을 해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네요.
루시안에게 사용 가능한 무기이고 추가로 제작이 가능한 무기입니다. 두 번째는 브렌바르 흑요석 단검입니다. 스킬 쿨 타임 감소 옵션을 가지고 있고 재련 시에 이동 속도가 감소된 적에게 피해를 가했을 때 피해량이 증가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네요. 카페키의 스킬이 이동 속도 감소 옵션이 있어 카페키에게 어울리는 무기 같습니다. 세 번째 무기는 별의 심장입니다. 공격력 증가를 옵션으로 가지고 있고 재련 시에는 적에게 치명타 피해를 가했을 때 기사의 베다의 기운을 증가시켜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네요. 네 번째 무기는 진주의 기도입니다. 치명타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고 재련 시에는 적 타격 시 베다의 기운을 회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네요. 다만 재사용 대기 시간이 길기 때문에 효율은 좋지 않아 보입니다. 완드 수정구를 정리해보자면 루시안에게는 왕관의 무게를 주고 카페키에는 브렌바르 흑요석 단검을 주는 것이 가장 좋고 나머지 무기들은 사용하시다가 교체를 해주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지팡이입니다. 지팡이를 사용하는 기사는 크산티아와 아트리제, 안드레이와 라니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순백의 날개입니다. 공격력 증가를 옵션으로 두고 있고 재련 시에는 적 처치 시 피해량이 증가하고 스태미나 소비량이 감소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네요. 보통 마법사 기사들이 강공격을 많이 사용하는데 지팡이를 사용하는 기사들에게 전부 어울려 보입니다. 다만 재사용 대기 시간이 긴 것은 흠이네요. 추가로 제작이 가능한 무기입니다. 두 번째 무기는 샹들리에입니다. 옵션으로는 공격 속도 증가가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적 타격 시 적에게 걸린 버프 하나를 지우는 능력을 가지고 있네요. 피브이이보다는 피브이피 능력에 염두를 두고 만든 아이템 같네요. 세 번째 아이템은 가문의 걸작입니다. 공격력 증가가 옵션으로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화상 상태의 적에게 피해를 가했을 때 적에게 추가 피해를 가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재사용 대기 시간도 매우 짧기 때문에 안드레이에게 장착하면 가장 좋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정오의 햇살입니다. 공격력을 올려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고 이동 속도가 감소한 적을 타격할 시 모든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네요. 라니와 크산티아의 스킬에 이동 속도 감소가 붙어있기 때문에 두 기사에게 매우 어울려 보이는 무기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순백의 날개는 크산티아와 아트리자에게 어울리고 가문의 걸작은 안드레이에게 어울려 보이네요. 정오의 햇살은 라니와 크산티아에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무기는 대형 둔기입니다. 대형 둔기를 사용하는 기사는 나얀과 올릭이 있습니다. 처음 무기는 세력의 이면입니다. 옵션에는 공격력 증가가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적 처치 시 베다의 기운을 회복하고 일정 시간 동안 최대 스태미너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 다만 대형 둔기의 공격 속도와 강공격 스킬 시전이 느린 편이라 짧은 시간 동안 최대 스태미나의 증가는 크게 효과를 못 볼 것 같습니다. 추가로 제작이 가능한 무기입니다. 다음 무기는 숙청의 망치입니다. 생명력이 옵션으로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강공격 및 일반 스킬로 타격 시 일정 시간 동안 방어력과 공격력이 상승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네요. 나얀과 올릭 두 기사 모두 효과를 볼 수 있는 무기입니다. 세 번째 무기는 부캐의 어금니입니다. 생명력이 옵션으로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생명력 회복 시 일정 시간 동안 최대 생명력이 증가하는데 나얀을 겨냥해 만든 무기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무기는 단죄의 모루입니다. 옵션에는 방어력 증가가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적 타격 시 방어력이 증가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네요. 최대 오중첩이 가능하지만 대형 둔기의 공격 속도가 느려 효율은 낮아 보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대형 둔기 중 숙청의 망치가 가장 좋아 나양과 울릭 모두 숙청의 망치가 가장 좋아 보이고 나머지 무기들은 사용하다 교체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무기는 대형검입니다. 대형검을 사용하는 기사는 산사르와 리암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포용의 대검입니다. 베다의 기운 회복량을 늘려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고 재련 시에는 스킬 타격 시 일정 확률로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지만 확률성 아이템인 것은 아쉽네요. 추가로 제작이 가능한 무기입니다. 다음 무기는 늑대의 운명입니다. 어둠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고 재련 시에는 강공격 시전 중 매 초마다 강인함이 증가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네요. 옵션에 어둠 공격력 증가가 붙어있기 때문에 리암에 어울리는 무기입니다. 세 번째 무기는 샤샤의 평화입니다. 공격력이 옵션으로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피격 시 방해력과 방어력이 증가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어 공격력과 방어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무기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산사르에게 괜찮은 무기는 사샤의 평화가 가장 나아 보이고 리암은 늑대의 운명이 가장 좋아 보이네요. 다음은 장검입니다. 장검을 사용하는 기사는 에드워드와 아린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찬미의 노래입니다. 생명력 증가가 옵션으로 달려있고 재련 시에는 생명력이 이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공격 속도와 공격력이 증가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네요. 다만 조건 자체가 가혹한 편이라 좋아 보이지 않는 무기입니다. 추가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무기는 바포메라입니다. 옵션으로는 생명력 증가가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피격 시 일정 시간 동안 최대 생명력의 일정 퍼센트만큼 피해를 막아주는 보호막을 생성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탈사성 소리를 듣는 아이템인데 체력 비례 보호막의 퍼센트가 매우 높기 때문에 사성 장검을 쓰신다면 무조건 바포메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정리해보자면 에드워드와 아린 모두 바포메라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무기는 둥기방패입니다. 둥기방패를 사용하는 기사는 세이야와 알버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신실한 바람입니다. 모든 저항력을 올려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고 재련 시에는 피격 시 방어력 증가와 나를 타격한 적에게 십 초 동안 화상을 거는 옵션이 있네요. 추가로 제작이 가능한 무기입니다. 두 번째 무기는 눈물의 진이입니다. 옵션으로는 방어력을 올려주고 재련 시에는 피격 시 경직을 줄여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어 피브이피에서 쓸만한 무기인 것 같네요. 둥기방패류는 옵션이 그렇게 좋지 않아 어떤 것을 사용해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검방패입니다. 검방패를 사용하는 기사는 마르텔과 레온이 있습니다. 먼저 실록의 장검입니다. 생명력을 올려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고 재련 시에는 적 처치 시 공격력의 일정 퍼센트만큼 생명력을 회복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네요. 재사용 대기 시간도 짧은 편이라 괜찮은 무기인 것 같습니다. 추가로 제작이 가능한 무기입니다. 두 번째 검은 명마의 검입니다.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고 재련 시에는 일반 혹은 강공격으로 타격 시 공격력의 일정 퍼센트만큼 피속성의 피해를 가하고 일정 시간 동안 공격력이 상승하는 버프를 가지고 있는데 레온에게 쓸만한 아이템이네요. 다만 레온 자체가 피속성이라는 것 외에 좋지 않아 애매한 아이템입니다. 세 번째 무기는 키소발로스입니다. 옵션으로는 스킬 쿨 타임 감소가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스스로 기사 교체 시에 교체된 기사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네요. 레온에게 주기엔 아깝고 마르텔에 쓰시다가 다른 기사로 교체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은 옵션입니다. 마지막 무기는 신념의 검입니다. 옵션으로는 방어력이 붙어있고 재련 시에는 베다의 기운이 백이십 이상일 경우 방어력이 증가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보통 베다의 기운이 백이십이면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을 정도라 좋은 옵션은 아니네요.
정리해보자면 레온에게는 명마의 검이 가장 어울리고 마르텔에게는 실록의 장검과 키소발로스가 가장 어울리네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각 기사에게 어울리는 사성무기는 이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윤서의 사성무기 분석 어떠셨나요? 바포메라나 정오의 햇살 같은 사성무기는 누구에게 들려주냐에 따라 오성급 무기로 취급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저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윤서는 다음 공략에서 찾아뵐게요. 안녕!